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탈주에서 내일을 위한 탈주를 시작한 사건 형사 임규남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제훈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 황금 같은 일요일 주말에 극장에 오셔서 저희 영화 탈주를 선택해 주시고 봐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는 정말 스태프들과 배우들 모든 사람들이 정말 한 땀 한 땀 고생해서 만든 작품인데 이 영화에 대한 진심이 여러분들께 온전히 잘 전달되었기를 바랍니다. 근데 영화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영화에 대한 홍보와 추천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 그래 주실 수 있으세요? 네! 그럼 저도 너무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하트를 좀 날려드리겠습니다.
네, 위에도 부탁.
아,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남은 주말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예, 안녕하세요. 영화 탈주에서 오늘만 살다가 귀남 덕분에 내일을 잠깐 살아봤 유한상 역의 구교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어, 저도 제훈 씨랑 같은 마음이고요. 아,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서 혹은 이따 맥주 한잔 하시면서 소주 한잔 하시면서 어, 저희 영화 추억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저희가 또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면서 영화 사인 포스터와 포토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전부 다 한 분씩 나눠드리고 싶은데 한 장씩밖에 나눠드리지 못하는 점 너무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혹시 나 가족들이랑 같이 왔다. 오, 진짜 많이 오셨네요. 예. 어머나. 나는 가족들 다섯 명이서 왔다.
거짓말하세요. 괜찮아요.
그럼 나 네 명이서 왔다.
하세요. 네.
아, 네, 저기 위에 계신 분들께 네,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어, 저한테는 팝콘 세 알만 주실 분. 팝콘 세 알. 팝콘, 오케이, 저기 있다! 팝콘 세 알만 주세요.
저희 관객 여러분 안전을 위해 착석 부탁드립니다.